은혜의 동산, 주를 향한 한마음교회 김진보 목사님의 말씀 들으시겠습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주님 은혜 가운데서 행복하셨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으로 담대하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합니다. 누구보다도 행복하고 축복받은 삶을 살아온 제가 이렇게 주변을 정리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을 허락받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거는 누구의 메시지인지 아십니까? 이는 2012년 2월에 소천하신 시각장애인 강영우 박사가 췌장암으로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는 선고를 받고 지인들에게 보낸 이메일인 것입니다. 그는 이 글을 통해 지금까지 살았던 삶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요 살아있는 기간도 축복된 삶을 허락하여 주심을 담담하게 감사하며 크리스천의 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의 연속인 것입니다. 제자들은 무엇인가 알 수 없는 두려움으로 갈피를 잡지 못하자 주님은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시고 위로하시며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저들이 곧 배반할 것까지도 아시면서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사실 베드로만 예수를 모른다고 배반한 것이 아니라 나머지 제자들도 다 도망갔습니다. 그중 사도 요한이 십자가를 지는 현장에 있었다고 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진 못했습니다. 3년 동안 동고동락하던 제자들이 이렇게 도망갈 것을 예수님께서는 예언을 하시고 경고까지 하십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배반에 대한 분노로 이성을 잃을 수도 있고 섭섭한 마음에 제자들을 책망하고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외로움과 배신 속에서도 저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아니, 사랑하셨을 뿐만 아니라 용서까지 하고 계셨습니다. 배신할 것을 예고하시면서 사랑하고 용서하셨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은 제자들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잠깐 어긋나고 실수를 하겠지만 결국에는 예수님을 위해 순교할 것까지 내다 보신 것입니다.
본문에서는 제자들을 인정하심에 대해 비유로 말씀하시지 않고 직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전에는 몰랐지만 이제는 알 것이고 그때는 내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너희들이 알 것이다. 즉 제자들의 지식 수준이 상당한 경지에 와 있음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눈앞에는 십자가가 있고 제자들은 곧 도망갈 것입니다. 무척이나 힘들고 불안한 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장래를 걱정하시며 그 가운데서도 제자들을 믿었습니다. 이 시간에 제자들을 책망하셨다고 해서 잘못되었다고 말할 사람은 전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본인 기준으로 제자들을 맞춘 것이 아니라 제자들을 기준으로 그들이 앞으로 나아갈 것을 생각하여 걱정하며 위로했습니다. 진정한 위로란 내 기분과 형편을 잠깐 접어놓고 상대방을 기쁘게 하여 그 기쁨 속에서 내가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누가 나를 위로해 주어서 위로받기는 어렵습니다. 어렵게도 내가 먼저 남을 위해 위로하다 보면 나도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사랑받아서 사랑을 느끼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내가 사랑을 하면 사랑의 참 즐거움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세 가지를 통해 두려워하지 말 것을 교훈하고 있죠. 이 시간 어떤 경우이든 두려워하는 성도가 있다면 힘과 용기를 얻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이유는 기도의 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26절에 보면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니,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기도를 듣게 되었단 말입니다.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자녀로 삼으셔서 기도를 들으시는 기도의 줄이 이어졌다는 것이죠. 여기에 모든 문제의 해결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목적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구체적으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진노의 관계가 아닌 사랑의 관계로, 원수의 관계가 아닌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로 맺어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확증해주는 성령의 역사가 있으므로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기도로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무엇이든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주실 것이므로 두려워할 이유가 없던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친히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27절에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친히 사랑하신다는 것은 직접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사랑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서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즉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이는 진노의 자녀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리고 믿고 사랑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 얻는 길이 바로 이렇게 열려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또 하나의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시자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우리의 믿음 때문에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사랑을 받을 수 있으려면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믿을 때만이 사랑을 받는 것이지 의심하는 자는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있고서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그리스도께서 환난을 이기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다가오는 환난을 어떻게 이기셨습니까? 본문에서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고 지금 예수 안에 평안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놓고 평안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먼저 소극적으로 생각하면 예수님의 고독인 것입니다. 16절 상반절에 보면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곧 도망갈 것을 내다보신 예수님은 고독하셨습니다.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인간적으로 표현하면 고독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보면 직통적인 신앙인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고독은 대단히 의미 있는 고독으로 하나님과의 직통적인 관계에서 평안을 얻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께로 간다, 아버지께로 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죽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아버지께 감으로 두려움 없이 평안할 수 있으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생명에 대한 의미를 바로 가져야 합니다. 죽지 않으려고 버둥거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는 것이고 스스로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네, 갑니다 하며 내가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아셨으므로 평안하셨습니다.
사실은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았고 베드로가 배신했으며 빌라도와 로마 군인들이 못을 박았습니다. 생각하면 절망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다는 생각입니다. 32절 하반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일을 행할 때 함께 하시고 의로운 희생을 지불할 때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함께 하시고 믿음으로 살 때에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 믿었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지금은 잠깐 배반하겠지만 예수님의 수고가 헛됨 없이 먼 훗날 11 제자가 모두 교회를 세우고 온 교회의 복음을 전파할 기틀을 세울 것을 믿으셨습니다. 이러한 믿음 때문에 두려움 없이 평안한 마음으로 제자들을 위로하시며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결정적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승리인 것입니다. 이 승리는 사랑으로 이긴 것이요, 믿음으로 이긴 것이요, 하나님께 전적으로 위탁함으로 이긴 것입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여기서 승리의 신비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겼노라 하신 말씀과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관계성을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본문 33절 하반절을 조금 바꾸어서 말하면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믿음의 주요 또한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 혼자 순교한 것이 아닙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으며 하늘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니 힘이 나서 죽은 것이지 결코 혼자 죽은 것이 아닌 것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예수께서 함께 거들어 주신 것입니다. 좀 더 나아가서는 대신 이겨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내가 대신하신 것입니다. 자상한 아빠가 어린아이의 손목을 잡고 해변가를 거닐었습니다. 크고 작은 네 개의 발자국이 뚜렷하게 보이다가 갑자기 작은 발자국이 사라졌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가다가 어린아이를 업고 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는 주께서 붙들고 가시지만 아주 쓰러지면 업고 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알의 쌀을 수확하기 위해 농부가 이른 세 번부터 모판을 온 정성과 땀과 사랑을 담아 가꾸는 것처럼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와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 이미 이기신 예수님을 따라 담대하게 나갈 때 저와 여러분 모든 교회에도 풍성한 열매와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